하나님, 오늘 하루를 늦었지만 예배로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음, 너무 피곤해서 졸려서 자고 싶었는데 그건 내 육체, 내 생각일 뿐이고 그것을 떨쳐내고 일어나서 다 같이 예배드리자고 했을 때 졸림은 사라지고 예배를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연휴가 이제 시작되는데 연휴 동안 가족들이 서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며 음, 평안하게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